교회 여러분, 앞으로 몇 주 동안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한 삶을 누리는 길에 대해서 같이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나의 안에 거하라 말씀해 주신 예수님의 말씀 좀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풍성한 삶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하시고자 하신 겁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나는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시면서 도둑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도둑은 누구를 말합니까? 도둑은 우리들의 삶을 넘어뜨리려는 악한 영들을 말하는 것들이고, 사람들을 의의 길에서 멀어지게 하고 진리에서 멀어지게 하는 모든 도전과 유혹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들, 그런 모든 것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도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말이나 생각이나 유혹이나 사람들이나 어떤 일들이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때에 그 일들을 이용해서 그 배후에서 우리를 흔들려고 하고 나태하게 만들고 또 넘어뜨리려는 이 악한 영의 역사도 우리가 좀 분별하면서 이렇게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선한 목자라고 하시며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려고 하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풍성한 삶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길이 무엇인지도 우리에게 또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풍성한 삶을 누리는 비결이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 그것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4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가지가 포도나무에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그런 말씀을 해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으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도 누리고 또 풍성한 열매도 거두면서 살아가는 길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풍성한 삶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풍성함이나 성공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중에는 예수 안 믿어도 사람들 잘 사던데요, 풍성하게 누리면서 살던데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풍성한 삶과 이 세상이 말하는 풍성한 삶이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르다는 것을 깨닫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풍성한 삶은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먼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풍성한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 마음속에 계시기에 그 마음이 기쁘고 감사한 삶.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 때에도 힘을 낼 수 있고 또 용기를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삶. 그리고 주님께서 나를 알아주시기 때문에 섬김이 기쁨이 되고 수고가 즐거움이 되고 감사가 될 수 있는 삶. 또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어서 정말 풍성한 삶. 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풍성한 삶입니다. 이 중세 신학의 대가 중 한 사람인 토마스 아퀴나스는 자신의 책 신학대전에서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영적인 기쁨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몸의 쾌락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게 된다고. 그리고 정욕을 따라서 살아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그 내면이 부딪히게 되는 것은 내적인 공허함이 될 것이라고 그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주님을 만나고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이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알게 될 때에 영적인 충만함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내적인 충만함과 기쁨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말씀하신 풍성한 삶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중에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열매를 풍성히 맺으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말합니다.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목적이 다 다르고 주신 재능이 다 다르고 주신 사명이 다릅니다. 섬겨야 될 사람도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기대하시는 열매가 또 다 다릅니다. 그런데 주님이 원하시는 그 열매를 풍성히 맺으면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풍성한 삶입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잃어버린 영혼도 좀 구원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도 좀 전하면서 살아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도 좀 맺고, 이 세상의 헛된 자랑을 쌓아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자랑을 가지고 그것을 좀 쌓아가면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주님 안에서 누리는 풍성한 삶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가진 바 그 소유를 기준으로 부한 자와 가난한 자를 나누면서 살고, 또 다른 사람들과 늘 비교하면서 누가 더 많은 사람인지, 누가 더 적은 사람인지, 누가 더 성공했는지, 누가 성공하지 못했는지 그런 것을 따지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부와 진정한 성공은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 풍성한, 그 부유한 사람은 그 내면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부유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공급받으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게 하나님께서 부하다고 하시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2장 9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서머나 교회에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서머나 교회가 예수님 믿기에 어려움 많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예수님 믿는 기쁨으로 살고 예수님 의지하면서 살고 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면서 살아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서머나 교회 교인들에게 너희가 이렇게 부족한 것 같지만 실상은 부유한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반면에 라오디게아 교회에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고 부족한 것이 없다 하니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네 눈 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세상적으로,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아주 풍성한, 겉으로 보기엔 정말 넉넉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나 신앙의 순수성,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점점 메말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네가 부유한 것 같지만 실상은 가난한 교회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풍성한 삶은 우리가 주님을 늘 가까이 하며 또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기 때문에 주님을 생각할 때마다 기쁨이 있고, 그리고 고난 중에도 우리가 담대할 수 있고, 또 지혜가 부족할 때는 좀 물어볼 분이 계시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의지할 분이 있고 또 도울 분이 있는 그런 삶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에 거둘 열매가 풍성한 삶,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삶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려면 주님 안에 늘 거하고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거두면서 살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은 여러분 어떤 삶입니까? 그것은 첫째로 예수님께 이렇게 단단히 붙들려서 붙어서 이렇게 살아가는 삶입니다.
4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그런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예수님께 단단히 붙어서 살아가는 삶이라고, 이 예수님께 단단히 속해서 살아가는 삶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붙어 있는가, 어디에 속해 있는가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붙어 있는 것에 따라서 같은 열매를 맺고 또 어디에 속해 있느냐에 따라서 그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971년도에 미국의 스탠포드 대학에서 한 가지 실험을 했는데 이 신문 광고를 통해서 24명의 지원자들을 모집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무작위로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이 정해진 룰에 따라 2주 동안 12명은 간수 역할을 하게 되었고 나머지 절반인 12명은 죄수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선량한 시민이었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할 때 악수도 하고 웃으면서 2주 동안 좀 잘해보자고 그렇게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아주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는데 간수 역할을 한 사람은 갈수록 권위적이고 강압적이 되고 죄수 역할을 한 사람은 갈수록 눈치를 보면서 정말 죄수처럼 돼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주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도 이 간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정말 간수처럼 변하고 또 죄수 역할을 하던 사람들은 정말 죄수처럼 변해서 이 실험을 더 계속하지 못하고 일주일 만에 그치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실험을 통해서 사람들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 수 있게 됐습니다. 교회라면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는가, 그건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으면 세상을 닮아가게 되어 있고 예수님께 속해서 살아가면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해서 살아가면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동이 세속적이 되고 우리가 정말 예수님께 속해서 살아가면 우리들의 말과 생각과 행동이 성령의 열매를 닮아가는, 예수님 닮아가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님을 늘 가까이 하고 우리가 주님을 좀 마음에 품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혹 우리들의 말과 생각과 행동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면 내가 혹시 주님으로부터 떨어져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세상의 영향을 더 많이 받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 좀 분별하고 또 자신을 이렇게 좀 바로잡아가는 그런 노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방법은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겁니다.
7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쭉 읽어보면 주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품고 예수님 안에 살아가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펴서 주의 말씀을 좀 귀 기울여 듣고, 또 주님께서 읽는 중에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에 부딪히게 해주시는 말씀을 좀 묵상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시작하면서 이렇게 올해는 좀 말씀을 좀 읽어야 되겠다, 그리고 주님과 가까이 해야 되겠다, 이렇게 결단하고 시작하지 않으셨습니까? 하셨죠? <laughs> 표정들이 <laughs> 잘 되고 계십니까? 그러면? 아멘. 예. 예전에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어떤 목사님이 작심삼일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시면서 3일마다 작정을 하면 1년도 갈 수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혹 한 달이 지나면서 시들해지셨으면 또 다시 작정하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 말씀 묵상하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에 이렇게 터치해주는 그런 말씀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것, 그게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혹 아니다, 이건 아니다 그런 감동을 주시면 멈춰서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예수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좀 가고, 멈추라 하고 좀 멈추고, 그렇게 하는 게 주님 안에 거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삶도 살 수 있게 되고, 또 그 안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도 우리가 누리면서 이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예전에 어느 유치원에서 운동회를 했는데 아이들이 운동회 하기 전에 이렇게 선서를 하더랍니다. 손을 다 들고 앞에 있는 사람이 하나 그러면 하나 그러고 뭐라 뭐라 그러면 따라하고 그렇게 하더래요. 근데 그 내용이 참 재밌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 무조건 열심히 합니다. 그러면 애들이 또 무조건 열심히 합니다 그런 거예요. 하나, 넘어져도 울지 않습니다. 하나, 이긴 팀에는 박수를 보냅니다. 하나, 진 팀을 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개가 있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엄마가 반칙을 해도 따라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래요. 엄마들이 이렇게 유치원 보면 애들 이기게 하려고 막 이렇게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들 들으라고 이거 아마 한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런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주님 안에 거하면서 살아가려면 좀 세상이 뭐라고 해도, 세상이 그렇게 해도 아니다, 나는 거기에 따라가지 않겠다, 그런 좀 마음의 결단을 가지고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한 가지 이렇게 생각할 점은 우리가 주님을 제한하면서 주의 말씀을 제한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문제입니다. 우리가 흔히 예수님의 말씀과 반대로 사는 것만 문제가 있는 줄 아는데 꼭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살지만 내가 따르고 싶은 만큼만 섬기면서 살아가는 것도 사실 많은 문제를 만듭니다. 그래서 중국의 위대한 선교사였던 허드슨 테일러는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경험이나 자원에 비추어서 이 상황을 판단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온전히 살지 못하고 도전도 못하고 시도도 못하고 실패하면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신앙의 위인들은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임재하심을 의지하면서 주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이 고난을 이렇게 뚫고 나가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면서 살아갔던 사람들이라고 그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내 생각이나 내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려고 그들이 노력하는 중에 믿음의 귀한 열매도 맺고 하나님 기뻐하신 뜻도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혹 우리가 그런 마음을 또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될 것 같으면 하나님께 막 기도하고, 내가 생각하기에 이건 좀 안 될 것 같으면 이젠 기도는 그만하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만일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한하면서 살아가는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먼저 구하고 듣고, 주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으면 상황이 어떠하건 좀 믿음을 가지고 그 말씀 붙들고 이렇게 든든하게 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분 말씀이 무엇입니까? 정말 기도하는 가운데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들의 삶을 이끌어가는, 우리의 삶을 비춰주는 그런 은혜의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때때로 사람들 중에는 이 나의 안에 거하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무거운 짐같이 이렇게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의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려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성경 꼭 읽어야 돼, 막 이런 짐을 주시려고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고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고, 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부족한 우리들을 도와주시고, 또 주님 안에 우리가 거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게 이렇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도 하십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하시는 거라고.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계십니다. 교회 여러분, 하나님 말씀 얼마나 가까이 하면서 주와 동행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루하루의 삶을 시작할 때에 좀 주님 만나는 시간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고, 말씀 이렇게 묵상하는 시간 가지고, 또 주님 주신 말씀이 있으면 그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서 주님 안에 늘 거하고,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좀 이렇게 누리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좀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늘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 안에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복되게 하시기 위해서 나의 안에 거하라 하시는 주의 음성을 우리가 깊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주님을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게 하시고, 또 주님, 저희들 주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저희들 깨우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주님 안에서 귀한 열매 풍성히 맺으며 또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